회계공시는요, 노조법에 따라서 조합원들한테 규약에 하는 대로 하는 건데요. 이미 하고 있거든요. 이거 대의원대 때 이미 보고하고 있고요. 이거 관련해서 알고 싶으면 노동조합 홈페이지 보면
지금은요, 1년에 조합비 100만 원 내면 연말에 연말정산할 때 15만 원 정도 돌려받습니다. 근데 앞으로는 회계공시 안 하면 이거 못하게 하겠다는 거예요. 심지어는 그냥 안 되니까 시행령 개정해서 지금 맘대로.
타임오프는요, 근로시간 면제제도인데 이거 관련해서 단협회에서 이미 합의하거든요. 그럼 합의된 대로 하면 되는데, 또 그리고 타임오프는 회사가 이미 관리하고 있어요. 이거 관련해서는.
단협시정명령, 이게 진짜 골 때리는 건데, 우리 헌법에는 노사가 자율적으로 단체협약 체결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노동부가 마음에 안 들면 다 없애라는 거예요. 이게 말이 되냐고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위원장, 뭐 지부장, 인사이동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하겠다는 거고, 인력 구조조정에서 노동강도 강하게 하는 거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야. 앞으로 이거 하려면 직접 나와서 우리랑 같이 단협하자고. 그게 맞는 얘기 아닐까요?